성남 톨게이트.
此时要接好了。
王子谋反，该当何处？远景可以我处置你，不过你要从现在开始，要好好伺候你，保持要。
원걸에게 남은 충성심을 테스트하기 위해 어머니를 죽일 것을 권유하는 황진.
啊，谢罪了。
결국 죽은 원걸의 피가 마지막 장면을 물들이게 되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 영화는 장이모 감독의 작품으로 중국 역사상 역대 최고의 제작비인 약 360억 원의 제작비가 들어간 영화로 중국 영화답게 엄청난 스케일로 관중을 압도하는 화려한 영화입니다. 금빛으로 물든 궁궐을 둘러싼 음모를 다룬 영화. 지금까지 주윤발, 공리, 주걸륜 주연의 황후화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브 전기차의 에너지 효율까지 높여 주행거리를 늘려준다니 놀랍다. SK 엔무브 에서 준비 중인 데이터 센터용 지크 서버 에어를 잡아 냉각용 에너지를 세이브.
네, 불안하네.
아니 목소리가 듣고 싶. 아 정말 전화가 끊은 다음에 목소리가 듣고 싶다.
네. 네.
안 들으면 되지.
그치, 그치.
굉장히 불안한 심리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사랑은 불안한 심리 상태다.
저는 굉장히 편합니다.
<laughs> 사랑 때문에 이것까지 포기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사랑 때문에 배우의 길을 포기한 모나코의 왕비 그레이스 켈리입니다. 지금 미용실 상호명으로도
영국에서 무려 34년 동안 추적 연구를 한 경우에서 굉장히 재밌는 단서가 나왔는데요. 안 좋은 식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 치매가 걸릴 확률이 30%나 높아요. 지난 30년간 600여 개 정도의 약들이 임상시험을 거쳐갔는데요. 미국에서는 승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의사들이 잘 쓰지 않는 약입니다. 어떻게 하면 선생님 최대한 치매 안 걸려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것은 뇌에서 좋은 호르몬이 나옵니다. 치매에 걸리기 전에 나타나는 전조 증상은요, 많은 분들이 단어 기억 못하시고 전화번호 기억 못하시고 그런 걸로 오해를 하시는데요. 뿐만이 아니라 일 처리가 어려워지십니다. 당연히 노화 때문에 수행 능력은 느려지기는 마련인데요. 큰 실수들이 일어납니다. 돈 계산이 잘 안 되고 빌을 페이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잊어버리시는 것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본인이 느끼기에 아, 기억력이 줄어들었나 후퇴됐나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주위에서 엄마 내가 이거 얘기 전에 했잖아 기억 안 나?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더 큰 단서예요. 내가 일 처리하는 것들이 잘 안 된다고 주위에서 말을 해주는 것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특정 음식 때문에 치매가 유발된다라고 하는 연구를 찾아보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치매가 있으신 분들을 역학조사를 해봤을 때는 안 좋은 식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죠.
약 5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국에서 1985년도부터 2000년대까지 무려 34년 동안 추적 연구를 한 경우에서 굉장히 재밌는 가설을 나타났는데요. 당뇨가 진단이 된 나이가 어릴수록 치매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았다라는 연구가 나왔어요. 그 뜻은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당뇨를 앓았는지가 치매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이죠.
호수 식당 100km 과속 단속하는 이유다.
그렇기 때문에 식습관 꼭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한 기름에 튀긴 탄수화물도 좋지 않습니다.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s라고요. AGE가 이제 튀긴 음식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과자들도 좋지 않아요. 또 햄, 소세지와 같은 가공육에서도 니트로사민이 많기 때문에 뇌세포에 건강하지 않습니다. 지방보다 탄수화물이 치매에 더 치명적이긴 한데요. 또 간접적으로 보면은 지방이 높으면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은 1차 남증과 2차 남증을 올리게 돼요.
송파 IC죠.